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의 영상 일기입니다. 아, 오늘은요, 어, 요즘에 최근에 예, 전화로 그 이 질문을 많이 하시는 내용들이 있는데요. 어, 지금 저 그 만차랑 단호박과 아, 지금 예, 국내종 그 만차처럼 뭔가의 그 이 여기에 대해서 좀 헷갈리시는 분들이 좀 상당히 많습니다. 오늘도 두 분이나 그 이 전화가 왔는데, 그 씨앗 모종하고 이 마디 뿌리 받은 모종하고 어떻게 틀립니까? 그런 식으로 그 질문을 하세요. 어, 그런데 어, 이것은 이 전혀 틀린 상황입니다. 어, 지금 어, 저희처럼 어, 이렇게 어, 지금 그 이렇게 이 마디에서 그 뿌리를 받아서 생산하는 것과 어, 그리고 어, 여기 이렇게 예, 이렇게 삽목을 해서 어, 뿌리 이, 내리는 거, 어, 이렇게 이 하는 것이 만차랑이고, 씨앗으로 파종하는 것은 무조건 국내종 만차처럼입니다. 아, 이 호박은 생김새가 약간 비슷하게 타원형 호박입니다만은 전혀 만차랑과는 상관이 없는 어, 이러한 호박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래서 어, 씨앗 모종 하나에 육묘장에서 어, 이렇게 그 이 삼천 원씩 받는다고 합니다. 아, 그리고 어, 그 이 씨앗은 원래 지금 인터넷상에서도 어, 한 잎당 천 원씩 어, 이렇게 그 받고 있습니다. 어, 그러니까 육묘장에서는 당연히 천 원짜리 사다가 아, 그 육묘로 길러서 어, 씨앗 모종으로 이렇게 팔으니까 삼천 원은 받아야 맞겠죠. 왜냐하면 이게 백 퍼센트 발화율이 이 뭐야 발화가 되는 것도 아니고 어, 당연히 삼천 원은 받아야 아마 육묘장들도 어, 타산이 맞을 겁니다. 그래서 삼천 원을 받는 거고요. 어, 그, 이 저희들 같은 경우는 어, 이제 그 씨앗, 이 모종이 아니고 마디뿌리 받은 모종 내지는 삽목 모종으로서 어, 한 주당 육천 원씩 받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그 이렇게 이제 그 도매하시는 분들 뭐 몇백 주씩 갖다가 이렇게 파시는 그 농약사나 어, 이런 농협 뭐 이런 판매장에는 어, 제가 그 오천 원씩 이렇게 그 납품을 합니다. 어, 그분들은 이제 그분들한테도 이제 그 이렇게 예, 그 판매 수수료를 먹는 거기 때문에 예, 저희 이 소매 가격하고 똑같이 줘서는 예, 안 맞겠죠. 어, 그래서 그렇게 주는 것이고, 어, 일단은 어, 그 만차처럼 그 씨앗 모종과 아, 요, 그, 이 만차랑 그 이 마디뿌리 받은 모종, 또는 삽목모종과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, 어, 이런 이 단호박이라는 것을, 예, 분명히 예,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예, 요 저 몇 년 전에도 어, 어떻게 그 씨앗 모종이 삼천 원씩인데 어떻게 마디 자른 모종이, 예? 뭐 오천 원, 육천 원 합니까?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그분들도, 어, 저희한테 예약을 했다가, 어, 취소했었거든요. 그리고서는 나중에 가을에 가서 그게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서, 어, 그때들 그 후로는 계속 저희 모종을 사용합니다만은, 어, 일단, 예, 만차랑은, 어, 이렇게 이, 이런 식으로 이게 수북이 넝쿨을 뻗쳐서 이 마디를 전부 다 잘라서 삽목을 하든지가, 어, 이제 하든지, 또는 저희 그, 어, 처럼, 어, 이렇게, 예, 그 마디뿌리 받은 모종으로 생산을 해서, 어, 이제 나중에 마디를 잘라서 이렇게 나간다든지, 어, 이런 모종이, 예, 바로 오리지널 만차랑입니다. 만차랑은 그 씨앗 값이 비싸서 절대로 씨앗 모종으로는, 어, 그 이렇게 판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어, 씨앗 하나에도 몇만 원씩 하는데, 에, 그것을 그 뭐야 이렇게, 음? 삼천 원씩 팔 이, 일이 없죠. 어, 이렇게 분명히, 예, 요 삼천 원짜리 그 라거나 아니면 씨앗 모종은 절대로 그 만차랑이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, 예, 강조 드립니다. 어, 앞으로는, 어, 이 만차랑을 찾으실 때에 이 마디 자른, 예, 이렇게 모종이나 아니면 삽목 모종 외에는 만차랑이 아니다 라고 분명히 이렇게 참고하시길, 예, 제삼 당부 말씀 드리겠습니다. 어, 지금까지, 예, 그 만차랑 단호박과, 어, 그 유사한, 어, 그 씨앗으로 만든, 어, 그 이 모종에 대한, 어, 그 차이점을, 예, 말씀드렸습니다. 만차랑 단호박 모종을 사, 어, 뭐야 꼭 필요로 하신 분들은, 어, 절대로 마디 자른 모종이나, 어, 그 삽목 모종 외에는 그 씨앗으로 파종한 모종은 만차랑이 아니라는 것을 꼭 참고하시고 재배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